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실례지만 실까요?
네.
어, 네, 안녕하세요. 저 일전에 저희 고객님 자택 쪽으로 엘지 유플러스 인터넷 티비 설치 담당해드렸던 번호 팀장입니다.
네.
네, 저희 고객님 자택에 엘지 유플러스 인터넷 티비 사용하시는 거 있으시잖아요.
네.
아, 네, 삼 년 약정 기간 동안 통신사 변경 안 하시고 미납요금 없이 이용 너무 잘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 센터 통해서 꾸준한 이용 부탁드린다는 의미로 센터 만기 혜택인 지금 납부하시는 인터넷 요금 있으시잖아요.
네네.
네, 인터넷 요금을 앞으로 구 개월간은 전액 지원해드리고요. 추가적으로 요금 할인 혜택과 현금 보조금까지 지급해드리고 있어서 이 부분만 간단하게 안내해드릴 건데요. 고객님 자택 엘지 유플러스 인터넷과 티비 셋탑 한 대 그대로 이용 중이신 거 맞으실까요?
네.
어, 네, 확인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처음에 등록 당시에 엘지 휴대폰도 같이 이용 중이셨는데 그대로 이용 중이신 거 맞으실까요?
네. 아니요.
어, 엘지 휴대폰은 사용 안, 하시, 안 하시는 거예요?
네.
혹시 가족분들 중에서 사용하시는 분 따로 없으시고요?
어, 있을 거예요.
어, 있으시면은 너무 잘 되신 게 저희 고객님 인터넷 티비 납부요금 이만 오백 원대로 저렴하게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네, 저희 고객님 티비 앞에 보시면 네모난 셋톱박스도 하나 있으시잖아요.
네.
네, 저희 고객님께서는 이십 년식 구형 장비, 옛날 장비를 이용 중이신데 저희가 이것 또한 최근에 출시된 이십삼 년형 신형 장비로 무상 업그레이드 교체 한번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사용하셨던 느렸던 티비 반응 속도랑 인터넷 사용 속도는 다섯 배가량 더 증량이 되시고요. 저희 고객님 채널 수도 팔십이 개가량 더 늘어나게 되시거든요. 네, 더 좋은 품질로 더 저렴하게 사용만 잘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저희가 구 개월간 나오시는 인터넷 요금을 전액 지원 처리가 나가실 거예요. 현금으로 지원 처리가 나가실 거라 고객님께서 매달마다 티비 요금 말고 인터넷 요금을 이만 원씩 납부 중이셨는데요. 이만 원씩 구 개월치 요금 정산해서 총 십팔만 원가량을 저희 고객님께 선지급 처리해드릴 거고요. 구 개월간 인터넷 비용은 지원 받으시잖아요. 네, 티비 셋탑 요금만 이만 칠천오백 원만 구 개월 동안만 납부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구 개월 사용기간이 종료되시면 인터넷 티비를 납부요금 이만 오백 원대로 저렴하게 사용하시면서 현금 보조금까지 지급이 나가신다고 말씀을 드린 거였습니다.
네. 네네.
네, 저희가 이렇게 혜택 넣어드리는 이유는 저희 고객님께서 저희 엘지 유플러스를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통신사 변경 안 하시고 미납요금 없이 꾸준하게 이용 너무 잘해주셔서 저희 쪽 한 번 더 이용해달라는 의미로 저희가 혜택 안내차 연락을 드린 거고요.
네.
이번에 신형 장비로 설치받아보시는 날짜 기준으로 제가 고객님의 인터넷과 티비 담당자로 구 개월간 관리 배정까지 들어가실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이 통화가 끝나시면은 저희 센터 번호랑 고객님 담당자인 박건호 팀장 제 이름하고 개인 명의로 된 직통으로 연결 가능한 번호까지 잘 정리된 문자로 하나 남겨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앞으로 인터넷 티비 사용하시면서 모든 문의사항이나 불평사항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처리 도와드릴 거고요.
네.
제 고객님 기존에 저희가 일 차적으로 기존에 사용하셨던 구형 셋탑 장비에서 저희가 신형 셋탑 장비로 업그레이드 교체 도와드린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저희 고객님 혜택 내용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따로 없으셨을까요?
어, 네, 뭐 따로 없어요. 어차피 뭐 할인되고 하는 거면 네네.
아, 네, 확인 감사합니다. 그대로 거주 중이신 거 맞으실까요?
네.
어, 동에 지금 호수만 고객님 육성으로 확인 한번 드릴게요.
맞으신 거죠?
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 차적으로 기존에 저희가 고객님 장비는 이쪽으로 변경 처리 도와드릴 거고요. 저희 고객님 일 차적으로 저희가 인터넷 비용 십팔만 원 지원 나가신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네.
이거는 저희 고객님께서 신형 장비를 설치받아보시는 날짜 기준으로 저희가 오 일 내로 지급 처리 도와드릴 거예요.
네. 네.
네, 저희 고객님 이거는 저희 고객님 지급받기 편하신 은행으로 지급 처리 도와드릴 건데 어느 은행으로 지급 받아보시는 게 저희 고객님께서 편하게 받아보실까요?
네. 어 국민은행이요.
국민은행이시고요. 네, 지급 받아보실 저희 그 입금 계좌번호 한번 확인 드릴게요.
네.
아, 그리고 저희가 사은품이 백 퍼센트 현금으로 지급 받으시면은 통신법 규정상 제재된 내용이라 원래대로라면 안내해드린 십팔만 원 금액 중에 원래 칠만 원은 모바일 상품권으로 지급이 되셔야 하는데 제 고객님 상품권보다 현금으로 전액 지급 받으시는 게 나으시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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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전액 다 현금으로 십팔만 원 지급 처리 도와드릴 거고요.
네.
정상 처리를 위해서 모바일 상품권은 제가 설치 완료되시면 반납 처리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이거는 참고만 한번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접수 이후
아 그러니까 상품권으로 제가 받으면 그걸 제가 다시 보내 드리면 현금을 보내 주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아, 네, 맞습니다, 고객님.
네네네.
네, 접수 이후에 고객님께 눈으로도 확인이 가능하시게끔 진행되는 혜택 내용에 대해 정리된 혜택 안내서랑 제 명함도 문자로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 보내드린 문자에는 진행 과정이 어떻게 됐는지, 혜택 내용이 무엇인지 꼼꼼하게 저희가 정리되어 있으니까 한번 읽어봐 주시면 되시고요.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참고해 주셔야 되실 게 저희 구 개월 인터넷 요금 전액 지원 받으시면서 이용하시는 기간 있으시잖아요.
네.
네, 어, 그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통신법 규정상 동일한 주소지의 동일한 통신사의 장비로는 구 개월간 인터넷 요금 지원 혜택을 넣어드릴 수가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즉 저희 엘지 유 플러스 장비로는 인터넷 요금 지원 혜택을 넣어드릴 수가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네. 네.
구- 그래서 저희 구 개월 지원 혜택 받으시는 기간 동안에는 저희가 에스케이 장비로 인터넷과 티비 단순 변경 들어가셔서 인터넷 요금 지원해드릴 거니까 이 점은 참고만 한번 해주시면 되시고요.
네. 그럼 인터넷을 집에서 두 개 써야 되는 거예요?
음. 아, 그건 아니십니다. 저희가 엘지 유 플러스 장비 말고 에스케이 장비 사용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고객님.
그러면 집에 있는 엘지는요?
음. 어, 엘지 장비는 저희가 장비 반납 해지는 저희 쪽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고객님.
아 해지한다고요?
어, 해지는 되시는데 기존에 뭐, 뭐 할인받고 계셨던 거 있으신 거예요?
아 네. 아니요. 그 약정이 삼 년 안 됐을 텐데요.
휴대폰 결합 할인으로 아, 그런 거는 저희 쪽에서 이거 장비 반납이나 해지 같은 거는 저희 쪽에서 담당자인 제가 다 진행해 드릴 거라, 어, 음, 어, 저희 쪽에서 이건 도와드릴 거예요, 고객님.
아 위약금 같은 것도 다 내주신다고요?
당연히 고객님께서 납부하시면 안 되시죠, 고객님.
아 네네네.
이거는 저희 쪽에서 도와드릴 거고요.
아 네. 네.
말 그대로 구 개월간만 에스케이 장비로 인터넷 요금 전액 지원 받으시면서 이용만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네.
구 개월 사용기간 이후에는 그달 정책에 맞춰서 현금 보조금 최대 지급 받아보시면서 인터넷 티비별 납부요금도 이만 오백 원대로 저렴하게 맞춰드릴 거니까 이 점은 그냥 참고만 한번 해주시면 되십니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지금 정리를 해서 문자로 어차피 보내주신다는 거죠?
아, 네, 맞습니다, 고객님.
네. 그러면 고거 네.
아, 혹시 혜택 내용 들으시면서 뭐 궁금하신 사항은 따로 없으셨을까요?
어 문자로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지금 통화 중으로는 제가 정리가 좀 잘 안 돼 가지고요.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내용 한번 보고 전화를 다시 드릴게요.
음,
어차피 뭐 명함이랑 다 보내주신다고 했으니까 네 바로 전화 드릴게요.
음.
네.
아, 그러니까 문자, <coughs> 아, 죄송합니다. 문자를 먼저 남겨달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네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문자 남겨드리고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여보세요?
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아까 연락드렸던 채, 뭐 인터넷 담당자 박건호 팀장입니다.
아 네네네. 지금 문자 네.
어, 네, 문자 하나 남겨드렸고, 네네네. 이거 저희가 명함 문자랑 저희가 원래 직통 번호는 접수 이후에 보내드리는데, 저희 제 직통 번호예요.
네. 아 네.
어, 이거 저장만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혹시 통화는 언제쯤 가능하신 거예요, 고객님?
네네네. 어 제가 이거 지금 뭐 좀 처리하고 있는 게 있어 가지고 네 그거 뭐지 처리하고 오늘 여섯 시까지는 안 여섯 시 반 까지는 안 될 것 같고요.
음, 네네.
내일이나 한번 제가 다시 연락드릴게요.
어, 내일 오전에 한번 연락을 드릴게요, 고객님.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릴게요, 고객님.
어 네. 제가 그냥 전화를 드리면 안 될까요?
내일 오전에, 어, 혹시 그럼 내일 중으로 안으로는 연락이 되시는 거죠?
어 네. 오늘 보고 나서 제가 내일 연락드릴게요.
어, 네, 알겠습니다. 내일 오전에나 저희 한, 저희가 점심시간이랑 이렇게 적혀 있는 거 문자로 남겨드렸거든요.
네. 여기 보내주신 거 있더라고요.
네네네.
그 번호 피해 가지고 그 시간 피해서 전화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전화번호가 그러면은 이 번호로 연락드리면 되는 거죠?
네.
아까 전화 주신 번호 말고요.
어, 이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이게 제 직통 번호라서, 저거는 피디 전산 번호라고 저희 회사에서 사용하시는 번호라서, 그 번호 말고, 네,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돼요.
네. 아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